저 앙입니다. 근데 요즘에 여러분들이 너무 댓글을 안 올려주시고 아예 안 올려주셔갖고 제가 정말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. 좀 댓글 하나만 올려주시면 안 될까요? 제발. 아, 제발요. 안 될까요? 엄마야. 아, 그래갖고 제가 이번에는 상황극을 준비해봤습니다. 어떤 상황극이냐? 모르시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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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래갖고 특별히 준비했습니다. 이런 것도 다 있네. 어쨌든 뭔가 찔리긴 하지만 계속 해볼게요. 제우스가 있군요.
언니 샀어?
하지만 샀어. 저는 콩포버걸로 도전하고요. 바로 루돌프. 근데 왜 없지? 하트펫이? 왜 하트펫이 없는 거죠? 참나. 하트펫 좀 찾아볼게요. 아, 있을 텐데 이거 뭐야? 구미호잖아, 씨. 뭐야? 아, 정말. 잠깐만, 잠깐만. 잠시만요. 아, 없어요. 일단은 상황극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네가 좀 상황극 좀 도와줄래? 아니야, 됐어. 아, 렉 쩔다. 아, 렉 짱 쩔어요. 제 제우스. 뭐시라? 뭐시라? 내가 혼자서 샀는데 왜 또 줘? 짜증나네. 여러분들 댓글 많이 올려주세요. 댓글만 있으면 됩니다.
아, 왜 컴퓨터 꺼줘야 되는데 왜 안 돼?
이거 누르고 있으면 돼. 컴퓨터 박사 윤동현. 아니, 윤동현이래. 내 이름 윤동현 아닙니다.
했어, 그만 눌러.
내 이름 윤동현.
아, 언니 때문에 켜졌잖아.
끝났잖아. 제 이름 윤동현이고요. 윤동현은 다른 애입니다. 다른 애. 하, 정말 마음이 아프네요.
정리하겠습니다. 아하, 시작하죠. 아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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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
지금 설치되는 게
그렇군요.
몇 개나 있어.
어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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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.
게임 안 하는 걸 싹 다 지워려.
으흠.
그런 게 좋겠지?
얼마나 괜찮은지.
안녕히 주무세요.
아, 렉이 계속 걸려.
안녕히 주무세요.
아, 저도 이제 그만 자야겠군요. 그러면 나중에 봅시다. Good morning. 아니, good morning이라. 바이바이. 댓글 좀 올려주세요.